아리랑 티비 시청자 여러분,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 엑소가 첫 번째 정규 앨범 엑소엑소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오케이.
숨 좀만 마셔주세요. 알겠지? 자, 하나, 둘, 셋.
네, 아, 지금 저희 앨범 재킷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운동복 입고 이제 트레이닝 그 운동하는 느낌으로 촬영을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첸 얼굴 안
딱 좋아.
제 컨셉이에요.
근데 들 찍었었는데.
뭐야 얘?
저 많이, 저는 많이 찍었어요.
많이 찍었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정말 오래 기다리셨던 것만큼 정말 좋은 모습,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어, 여기 저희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저희 타이틀곡 제목은 늑대와 미녀라는 곡인데요. 강렬했던 데뷔곡 마마에 이어 저희 엑소만의 강하고 섹시함을 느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곡입니다.
네. 아.
네, 저희 포인트 안무는요. 네, 처음에 인트로에 나오는 나무 구성과 그리고 네, 동굴 구성, 그리고 늑대 무리, 그리고 늑대 썰매 구성이 포인트인데요.
네.
네, 늑대라는 하나의 컨셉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네, 안무를 많이 준비했으니 네, 재밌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저희 타이틀곡 울프의 립싱크 촬영 현장입니다. 저희 이제 곧 엑소가 늑대가 돼서 돌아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의상의 포인트인 각반입니다. 각반. 어디 멋있죠? 늑대 달을 연상시키는 각반. 이것만 있으면 당신도 늑대 인간. 실루엣 촬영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마치 그림자처럼 보입니다.
어, 정말 최고였습니다.
저 너무 울 것 같아요, 저 진짜.
화이팅!
화이팅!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